준등기가 하나 와서 열어볼게요. 음, 마크 스티커 붙여주셨어요. 안전하게 도착하시면 연락 부탁드려요. 제가 이분 공구도 탔었거든요. 진짜 금손이셔.
마크 스티커, 런쥔이 스티커, 제노 스티커, 해찬이, 재민이, 천러, 지성이.
이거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너무 귀엽게 잘 그리시지 않으셨나요? 너무 예뻐요. 딱 누가 누군지 알겠어. 재민이, 제노, 마크, 천러, 해찬이, 런쥔이, 지성이. 이거 드림이들 동물 스티커. 야. 택배가 두 개가 왔어요. 먼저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끝나지 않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해찬이다. 이거 없던 건데. 제가 이걸, 이게 뭐냐면 그 재민빠 공구를 탔어요. 그 피치나나 그 인형 재민빠 공구를 탔는데 그 앨범을 먼저 보내주신다 해가지고 앨범만 먼저 받았고, 캐타포 그 포토북 그 특전을 같이 보내주신다 했는데 해찬이가 왔어요. 저 이거 해찬이 없었거든요. 진짜 대박이다. 와, 너무 귀여워. 어쩜 이럴 수가. 안 까볼 수 없겠죠? <laughs> 끝나지 않는 아이에스티제이. 지성이다. 지성이 나왔고, 엘포에서는 마크! 앨범카는 마크가 나왔습니다. 나중에 인형 오면 같이 보여드릴게요. 또 알라딘에서 무엇이 왔게요, 여러분.
제가 단체 앨범을 다른 데서 주문시킨 게 있긴 했는데 그게 배송이 너무 늦게 오는 거예요. 특전 포함이어가지고 archiving 한 장이랑 collecting 버전 두 개 이렇게 시켰고, 버전은 누가 왔냐면 텐이랑 해찬이 왔다. 헉! 텐이랑 해찬이가 왔어요. 일단은 archiving 먼저 뜯어볼게요. 드디어 저도 단체 앨범을 보게 됐네요. 이쁘다. archiving 버전 너무 이쁘다. 역시 스무 명이라서 그런지 두께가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일단 스티커는 마크, 샤오진, 핸드리, 런진이, 제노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 yearbook 먼저. 헉, 윈윈! 윈윈이 나왔고, 어? 이것도 그 booklet도 이어 아니 윈윈 윈윈이 세트로 나왔고, 요거 폴라는 테일! 테일아 아프지마, 빨리 나으렴. 테일이가 나와줬습니다. 포카는 저 이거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지성이. 지성이다! 대박! 와, 이십분의 일 확률을 뚫고 지성이가 나와줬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 이 곰돌이 너무 귀여워. Collecting 버전 열어볼게요. 텐 버전부터. 진짜 볼트가 있고요. <laughs> 볼트와 너트가 있고, 텐이! 아이고 이뻐라. 텐이 영상 분위기가 진짜 좋던데. 이거 씨디가 있고요. 이렇게 있고, 이거는 가사집. 일단 포스터 먼저. 이것도 랜덤이더라고요. 테일이다! 나 테일잡인가? 테일이가 와줬고, 여기 교통카드가 있죠? 일단은 엽서 샤오진! 귀여워. 귀여운 샤오진 엽서가 나와줬고요. 어! 교통카드 천러! 아, 교통카드 천러가 나와줬고요. 포카는 어? 노란머리? 헉! 제노야! 미쳤다. 이렇게 한 방에 뽑는다고? 이, 이, 이렇게 한 방에 뽑는다고? 미쳤... 이렇게 뽑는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잖아. 말이 돼. 말이 되지. 말이 되지. 말이 돼. 할 수 있어. 지성이도 예절 포카로 넣어줬네요. 밥 맛있게 먹어요. 와, 씨, 대박이다. 잼버리 포카를 제가 와. 해찬이 거 뜯어볼게요. 역시 볼트 있고 씨디 있고 요거 똑같이 있고. 네! 헉! 제노야, 너 왜 그래 나한테? 왜 이렇게 효자야? 미쳤다. 대박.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말 안 듣는 초등학생 같아요. <laughs> 귀여워. 귀여운 해찬이 보시고요. 접지 먼저 볼게요. 접지 유타! 유타 잘생겼어. 접지들은 다 맏형들이 나오고 있네. 태일이랑 유타가 나와줬고, 음. 아, 잘생겼다. 유타야, 잘생겼다. 축하해.
일단 엽서. 하나, 둘, 셋. 마크! 마크! 마크 이 자연광이랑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요. 아, 핸들인가? 핸들이! 핸들이 진짜 잘생겼더라고요, 여러분. 핸들이가 실물, 그 이목구비가 딱, 딱, 딱 해가지고 진짜, 진짜 잘생겼더라고요. 핸들이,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핸들이가 와줬습니다. 포카는.
해찬아, 이렇게 잘생겼니? 음, 귀여워. 음.
아, 이거 진짜 잘생기게 나왔. 아니, 잘생기긴 했지만 진짜 멋있게 나왔다. 이게 약간 동혁이 실물처럼 나온 것 같아요. 약간 뭐랄까 날렵하고 약간 차가운 느낌?
아, 동이 머리 짧은 게 좋은데. 해찬이 싫겠죠? <laughs> 머리 짧은 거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이렇게 해서 제 앨범깡은 끝났습니다.
와, 여기 밥집도 많네. 어, 되게 이쁘네. 안에.
음. 어, 없는 것 같은데? 귀엽다. 위에 올라가 보자, 그럼. 없을 리가 없는데?
여기 무지개 놔뒀어.
그니까 여기 왜 조금 이렇게 좀 작다고?
아이고, 뭐야. 왜 비가 오려나. 어, 오른쪽 무릎이 쑤시지?
그 이랬는데 진짜 비 오면 대박이다.
아니,
재민이.
아,
아, 천러. 제노.
봉투 백 원인데 필요하세요?
어, 아니요. 괜찮으세요?
결제할 건가요?
혹시 특전 남아있어요?
드릴게요.
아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가보자. 찍어줄래?
어떻게 찍어줘?
그냥 이렇게만 찍어줘. 일단 이건 특전이거든? 런쥔이! 테리? 제노! 자니! 오케이, 좋아, 좋아.
다 다르게 나왔네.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런쥔이랑 제노가 나왔어. 자니. 자니랑 유타. 자니, 유타. 지성이! 제노. 오케이. 일단 이건 됐어. 재민이 커버. 예쁘다. 헉, 재민이 거 나왔다. 대박. 자니.
몇 장을 산 거야?
어?
몇 장 산 거야?
세 장. 유타. 아, 이것도 있는데. 이거 유타. 음. 재민이 나왔어.
다른 거 나왔네?
재민이 나왔어. 재현이. 오키, 오키. 텐. 대박이다, 씨. 대박이다. 재민 나왔다. 어, 정우. 누구 찾아요?
재민인데
재민이요? 아, 그래요? 저 재민, 재민.
천러, 천러한테 재민이 갇힌 것 같아.
아, 진짜요?
어, 샤오진. 헉, 천러! 미쳤다. 마크.
생각보다 엔시티 팬들이 많네.
응. 대박이야, 근데.
그렇게 원하던 재민이가 많이 나왔네.
그래, 재민이랑 천러가 나왔다고. 오케이. 태용이, 유타, 마크. 특정 세 개. 지성이 버전. 헉, 재현이 나왔다. 좋지. 윈윈. 모르지.
응.
아, 여기다. 아, 깜짝 놀랐네. 아, 핸들이. 빵쿤. 집에 있는데.
핸들이는 웨이셔?
응, 웨이션. 오. 오, 좀 아는데.
그때 그거 워크샵 간 거 봤어. 핸들의 기, 부장님은 대장이야, 이사님이었나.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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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부장, 부장.
응.
몇 년 뒤에 너야. 법무자 핸들입니다.
헉, 도영이.
잘 나왔다.
그치?
응.
예쁘다. 아, 이거 되게 예쁘다. 어, 핸들이.
그, 또,
핸들이 세트로 나왔네? 텐! 그때 오빠가 예쁘다고 했던 애. 예쁘게 생겼다고 했던 애. 나왔고, 접지. 아, 재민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재민이가 안 나왔. 헉, 제노. 제노. 마지막. 런쥔이 버전.
도장은 왜 사야 되는데?
제노!
오, 자니는 몰라.
자니! 제노가 좀 잘 나온다, 맞지?
응.
자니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깐 것 중에 중복이 없는 거지.
그래도 중복 별로 없지.
그치, 여기.
이십분의 일인데.
하긴.
헉, 지성이! 좀, 오늘 좀 잘 나온다? 좀 잘 섞어서 나온 것 같다? 제발 재민이! 아닌 것 같다.
에이.
텐! 지우 진짜 예쁘다. 오케이.
끝.
아, 끝.
음.
재민이 하나 더 뽑고 싶었는데 안 나오네.